안녕하세요. 저는 호주 시드니에 살고 있는 할리콥터 할리라고 해요. 반가워요. 여러분, 혹시 요즘 자꾸 까먹을 때 있으세요? 아, 제가 요즘 그런데요. 달력에까지 표시를 다 해놨는데 스케줄도 정확하게 써서 동그라미까지 막 이렇게 그려놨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약속 시간까지 까먹고 있다가 상대방이 전화가 와가지고 왜 안 오냐고. <laughs> 여러분들은 이런 일이 발생했을 때 아, 나 요즘 자꾸 까먹어 를 영어로 어떻게 말을 하시나요? 삼 초의 시간을 한번 드려볼게요. 쓰리, 투, 원! <laughs> 혹시 I always forgot everything 이렇게 말을 한다면 음, <laughs> 알아는 들어요. 근데 너무 구어체가 아니라 무슨 책에 나오는 구절같이 들려요. 예를 들면 몇 시에 일어났냐고 물어볼 때 몇 시에 일어났어? 이렇게 물어보지 몇 시에 기상하셨습니까? 라고 물어보진 않잖아요. 잘. 이런 것처럼 I always forgot everything <laughs> 는 약간 기상한다 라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내가 만약 원어민들이 쓰는 표현을 쓴다면 위트 있어 보이고 나 또한 상대방이 하는 말을 알아듣기가 쉽겠죠. 원래 한국어든 영어든 내가 아는 만큼 들리잖아요. <laughs> 저는 사실 어렸을 때부터 깜빡깜빡 잊어버리는 것이 좀 많았었어요. <laughs> 제가 유학을 시작했을 때만 해도 구 학년이었는데 한국에서는 한 교실에서만 수업을 받잖아요. 그래서 당연히 영국도 그런 줄 알았어요. 하지만 영국이나 호주 또는 영어권 국가의 학교에서는 한국의 대학교처럼 수업을 들으러 교실을 이동을 해야 돼요. Math는 어느 교실, Science는 어느 교실, History는 또 다른 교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가야 했는데 도대체 수업을 들으러 갈 때마다 못 찾겠는 거예요. 아, 몇 주를 헤맸어요. 얼마나 내 자신한테 짜증이 나든지.
Wake up! Wake up, Ronald! Bloody hell. Bloody hell.
아, 이 표현은 짜증날 때 쓰는 표현이에요. Bloody hell. 이 말을 그렇게 하고 다녔었어요. 아, 그리고 unpolite 한 표현이기도 한데요. 다른 나라 언어를 배울 때는 욕부터 먼저 배운다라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 제가 맨날 헤매고 교실도 제대로 못 찾고 맨날 까먹고 막 그러니까 친구들이 어느 날 저보고 이러는 거예요. You are a scatterbrain. 처음에는 brain? 뭐지? brain이 들어가는 거 보니까 왠지 똑똑하고 이런 표현 같은데? <laughs> 어, 나보고 좋은 머리를 가졌다는 뜻인가? 이렇게 생각이 들었죠. 근데 근데 <laughs> 사전을 찾아보고 깜짝 놀란 거예요. 덜렁이래요, 덜렁이. <laughs>
Blimey! Blimey! Blimey!
이 표현은 감명받았을 때나 쇼크 먹었을 때 쓰는 표현이에요. Oh my gosh, oh my god 이런 거 대신 쓰는 엄청나게 많이 쓰는 표현이죠. 여러분도 한번 써보세요. 그래서 저의 가장 친한 친구이자 룸메이트인 안나에게 물어봤어요.
Shall we begin?
애들이 자꾸 나보고 scatterbrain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 라고요. 그러니까 안나가 어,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아도 돼. 너무 기분 나쁘게 받아들이지 않아도 돼. Lighten up 이러는 거예요. 그 말은 쉽게 까먹는 사람들한테 하는 말이야. 어, 너 잘 까먹네? 또는 어머나, 나 오늘 왜 이렇게 잘 까먹지? 라고 할 때 Blimey 또는 Oh my gosh, I'm being such a scatterbrain today 라고 쓰기도 해 라고 하는 거예요. 이건 뭐 학교의 선생님들보다 친구들이 더 잘 가르쳐 준 것 같아요. <laughs> 그 이후로 제가 항상 I'm a scatterbrain, I'm a scatterbrain 이라고 <laughs> 얼마나 많이 말하고 다니는지 몰라요. <laughs> 자, 그래서 여러분, 아, 나 잘 까먹어 또는 아, 나 오늘 왜 이렇게 잘 까먹을까? 라는 표현 I'm a scatterbrain 또는 I'm being such a scatterbrain today 라고 표현하면 아주 좋겠죠. I forgot 대신이요. 아, 그나저나 아, 나이가 들면 좀 잘 까먹는 것도 없어지려니 했는데 <laughs> 여전히 scatterbrain입니다. <laughs> 다음 영상에서는 어, 내 성격을 좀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좀 가지고 와보도록 할게요. 들어본 적 없는 표현에 깜짝 놀라실 거예요. <laughs> 오늘도 부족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